정수기가 깨끗하겠니 안 깨끗하겠니? 당연히 깨끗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알아서 너무나 잘 하니까. 네, 안녕하세요. 익산돌팔입니다. 익산돌팔이가 진행하는 컨텐츠 1등의 품격, 이번에는 정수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냉장고 컨텐츠를 찍으려고 했었는데요. 최근 들어서 정수기에 대한 문의가 조금 많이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지역 커뮤니티 카페에서 정수기에 대해서 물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데, 제품에 대한 차이점이나 특징보다는 금액, 여기에 되게 많이 초점을 맞추시더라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는 비스포크 정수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정수기를 사려고 하면은 사실 두 가지 중에 하나 골라야 돼요. 렌탈을 하냐, 뭐 구매를 하느냐, 이거 말씀하실 것 같은데 이거 아니고요. 3, 4개월에 한 번씩 매니저님이 집에 오셔서 이제 필터도 교체해 주시고 여러 가지 관리를 해주시는 그런 케어십형 제품이 있고요. 단순히 필터만 교체하면 되는 그런 셀프 케어형 제품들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렌탈과 구매에 대한 차이는, 케어십 제품 같은 경우는 구매를 하시더라도 렌탈하신 것과 동일한 케어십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비용에서 좀 차이가 발생할 수가 있고요. 금액에 대한 부분은 제가 짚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케어십 제품들과 셀프 교체형 제품들의 차이점, 그리고 어떤 게 더 좋을지, 이거를 제 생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가정용 정수기라고 하면은 이 필터에서 물을 깨끗하게 걸러낸 다음에 정수된 물을 물통에 보관합니다. 그리고 그걸 따라 마시는 그런 정수기가 있었어요. 그런 정수기를 수조식 정수기라고 부릅니다. 수조식 정수기의 장점은 정수된 물을 물통에 보관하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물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수조식 정수기의 장점이었어요. 하지만 단점은 이게 물을 물통에 모아놓는다라는 건데요. 상온의 물이라는 곳에는 미생물이라는 게 번식할 수 있기 때문에 위생적으로는 아무래도 큰 단점이 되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최소 3, 4개월에 한 번씩은 물통을 비우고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필터도 교체하고 그 케어십이라는 게 무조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이 정수기를 구매하러 가시잖아요. 옛날처럼 물통이 들어있는 큰 수조식 정수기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시대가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물통에 보관을 하지 않고 그냥 물을 따르면은 필터에서 바로 물이 나오는 이런 직수형 정수기를 아마 구매하게 되실 거예요. 일단 그 물통이라는 존재가 없어지다 보니까 이 관리하는 게 훨씬 더 쉬워진 거예요. 게다가 요즘 직수관 자체를 플라스틱이 아닌 스테인리스로 사용을 하기로 시작을 하고, 제품들이 알아서 살균까지 진행하기 때문에 정수기라는 제품에서 내가 손댈 곳이 이 필터 교체하는 것밖에 없어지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예전에는 정수기 자체에 필터를 지나서 물이 흐르다가 물통에 모여있고 그 모여있는 물도 따라 마시고 하다 보니까 좀 관리할 부분이 되게 많았던 부분이었었는데, 지금의 정수기는 물이 필터를 지나서 바로 나오는데, 물이 나오는 모든 관들이 스테인리스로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안에서 살균까지 진행을 합니다. 요리 유튜버들이 많이 하는 말로 이게 맛이 있겠니 없겠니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그 말을 좀 따라하면은 정수기가 깨끗하겠니 안 깨끗하겠니?
당연히 깨끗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알아서 너무나 잘 하니까. 심지어 필터 같은 경우도 필터의 수명이나 이런 것들도 요즘은 다 스마트폰 연동이 돼서 알림까지 올려주기 때문에 그냥 정해진 시간에 필터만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론적으로는 너무 좋다 이거예요. 하지만 이 이론적으로 너무 좋은데 현실로도 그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저희 정수기 본체예요. 비스포크 정수기 본체고, 여기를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필터가 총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 필터 개수는 사실 판매되는 제품 중에서 상당히 제일 많아요. 근데 필터가 4개씩이나 들어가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면은 맞습니다. NFS에서 이 필터를 인증한 결과 중금속, 미세입자, 병원성 기생충을 포함해서 최다 NSF 인증을 획득한 제품입니다. 필터를 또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무슨 정수기라고 하면 유명한 브랜드가 많다 보니까 삼성의 비스포크 정수기는 필터가 약할 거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도 충분히 이해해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이 들었더라도 한번 꼼꼼히 따져는 보셔야 돼요. 보통 정수기에는 membrane 필터라는 게 들어가는데, 보통 membrane 필터에 들어가는 그 필터의 기공 사이즈가 0.1 마이크로미터로 구성이 됩니다. 요번에 나온 비스포크 정수기에 들어가는 membrane 필터는 0.02 마이크로미터, 기존의 membrane 필터보다 5배 더 촘촘하게 되어 있고요. 보통 0.02 마이크로미터라고 하면 잘 체감이 안 되실 거예요. 머리카락의 5000분의 1 크기의 기공이기 때문에 그 유해입자라든가 세균들을 훨씬 더 잘 막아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정수기 필터에 대해서 강조를 좀 드리긴 했지만 사실 뭐 이 정도의 필터가 아니더라도 깨끗한 물을 얼마든지 마실 수 있기 때문에 이 필터 때문에 삼성 제품을 꼭 구매하셔야 된다, 이 필터 때문에 비스포크 정수기가 최고다라고 말을 하기에는 사실 좀 부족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자동차가 엔진만 좋다고 좋은 건 아니거든요. 승차감도 좋아야 되고 소음도 없어야 되고 연비도 좋아야 되고 여러 가지들이 맞아야 되는데, 일단은 적어도 필터에 대해서는 합격점을 훨씬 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필터에 대한 부분 말고 아까 전에 그 관리하는 부분, 정말로 케어십 없이 셀프 교체만으로 가능할지 이 부분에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장시간 동안 정수기를 사용하지 않았다고 했을 경우에는요, 보통 냉온정 정수기라고 했을 경우에는 냉수, 정수, 온수를 각각 한 500ml씩은 이제 빼주고 버리셔야 돼요. 직수관을 통해서 고여있는 잔수라는 게 있기 때문인데요. 집에 들어와서 목이 말라서 물을 마시고 싶은데 그 물을 마시기 전에 500ml씩 총 1.5리터를 다 비워야 돼요. 그 다음에 내가 물을 마셔야 됩니다. 하지만 4시간 정도 정수기를 사용을 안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비스포크 정수기는 이 안에 잔수를 자동으로 비워버려요. 이걸 단순히 귀찮은 문제로만 따지면은 별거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온에 물이 고여있는 곳에는 미생물이 증식할 수 있다는 것을 꼭 참고해 주셔야 돼요. 3, 4개월마다 케어십을 받는 거는 되게 좋을 수 있지만 지금 장시간 동안 집을 비움으로 인해서 미생물이 생겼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은 어떻게 내가 알 수도 없고 그냥 마셔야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비스포크 정수기는 어떻다? 4시간 이상 정수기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 잔수를 제거하기 때문에 미생물이 번식할 틈 자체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제일 중요한 건데 직수관이 살균이 되는지까지도 꼭 따져보셔야 됩니다. 뭐 공기청정기라든지 건조기 뭐 이런 거 보면은 살균력을 인터텍이라는 곳에서 인증을 받는데, 비스포크 정수기도 인터텍에서 99.9% 살균 인증을 받았는데요. 이 살균이 언제 되냐? 3일에 한 번씩 살균이 진행됩니다. 한 달 기준에 총 10번의 살균이 들어가고 1년 기준에는 총 122번의 살균이 진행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린 걸 생각을 해보면은 예전에는 뭐 물통 자체나 그 주변에 물이 다니는 통로들의 위생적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 와서 지속적인 관리해 주는 게 너무 당연했었지만, 지금은 말씀드린 것처럼 필터 자체가 엄청나게 깨끗해요. 깨끗한 물을 마시고 나면은, 물을 마시고 난 다음에 4시간이 지나면은 직수관에 있는 잔수를 모두 배출해 줍니다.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지나고 있어도 3일에 한 번씩 99.9% 인터텍 인증을 받은 살균이 진행되기 때문에 더러울 수가 없어요. 이제 사용자가 해주는 건 이 필터 교체만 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 필터 교체도 얼마나 쉽냐면은요, 요거를 자 돌려서 필터를 이렇게 쭉 4개를 꺼내요. 근데 이 필터 그냥 보시면은 색깔대로 꽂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 색깔대로 꽂는 것조차도 어렵다고 할 수 있어요. 잘못 끼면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이걸 한번 꽂아 볼게요. 가면요, 꽂혀지지가 않습니다. 계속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얘를 여기다가 꽂아도 똑같고요. 그리고 노란색 여기다 꽂아도 그렇고, 삼성의 비스포크 정수기 같은 경우는 각 필터들이 신기하게 딱딱 맞아야지만 돌아가요. 이걸 원래 여기서 꽂으면은 쏙 들어가서 딱 고정이 돼버리고, 노란색이 아래쪽이니까 돌리면은 고정이 되고, 파란색도 맞춰서 넣으면은 고정이 딱 되고, 회색도 맞추면 고정이 됩니다. 이거보다 쉬울 수 있을까요? 색깔을 안 맞춰서 넣는다고 하면은 끼워지지가 않기 때문에 필터를 교체하는 게 어려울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수기를 열고 넣는 게 아니고요. 삼성 비스포크 정수기는 언더 싱크 제품이어서 그냥 싱크대 하부장 열어서 요거만 간단하게 교체해 주시면 끝나는 제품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비스포크 정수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지금 이 필터나 이제 관리되는 부분밖에 말씀을 못 드리긴 했어요. 하지만 이 부분이 정수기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됐었고, 정수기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굳이 비싼 제품을 막 골라가지고 사시는 것보다 삼성 정수기가 지금 정수만 되는 모델 기준으로는 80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사실 온수와 냉수가 되는 모델도 100만 원 초반대에서 구매 가능하시기 때문에 사실 비스포크 정수기에 대해서 알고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정수기 구매를 고려하실 때 아마 1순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정수기를 더 깨끗하게 사용하는 방법이 한 가지 있긴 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